안녕하세요. 골든서퍼 임정멘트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해외 선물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단타 매매를 거의 대부분이 많이들 하시거든요. 그런데 꼭 추세를 봐야 되냐, 이런 질문들이 나와서 제가 오늘 이 주제를 어, 토대로 해서 담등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, 응원의 글 꼭 부탁드리고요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일단 첫 번째로 초보자 회원님들께서 휩소에 많이 제일 당하시더라고요.
음, 음, 네네.
그 당하는 원인에 대해서 일단 여쭤보고 싶어요.
음. 담등님이 생각했을 때는 이유가 뭔 것 같아요?
큰 view를 안 봐서 정확한 큰 추세를 모르셔가지고 중간에 짧게 들어가는 뭐 눌림목이나 올림목 시에 잠깐 당하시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그 얘기는 지금 듣다 보니까 기준이 좀 애매모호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정쩡한 자리에 들어갔다가 괜히 물렸다, 그 얘기잖아요. 그쵸?
네.
근데 이제 지금 담등이 말대로 해외선물 자체가 짧게 먹고 끊고 나올 때도 많고 하기 때문에 개인 투자 성향에 따라 다른 것 같거든요. 어떤 분들은 짧게 안 보는 분들도 많아요, 요즘에는. 왜냐하면 요즘에는 이제 완전 추세 매매라고 해서 아예 그냥 한 번 진입해서 뭐 백만, 이백만 모을 때까지 또는 그 추세가 끝날 때까지 그냥 홀딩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. 그나마 이날 단타인지 중타인지 장타인지를 보기 위해서는 아까 얘기했던 그 추세를 체크를 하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일봉을 보면은 우리가 일봉을 보는 이유가 뭐냐? 그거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. 일봉을 왜 보냐? 분봉보다 일봉을 보는 이유는 오늘 시장의 흐름이 어디까지 갈 것인지 대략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 보는 거거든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아, 오늘은 뭔가 이렇게 이평선 사이에 갇혀 있어. 그럼 위아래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. 자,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올라타 버렸어. 올라타서 시작을 했어. 골든크로스야. 그러면 위로 급등할 가능성이 높아. 그리고 오늘 급등이지만 내일은 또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걸 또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. 그렇기 때문에 일봉을 보면은 대략적으로 아, 오늘은 여기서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단타로 오늘 전략을 짜야지, 또는 중타로 전략을 짜야지. 그 날에 그 시장의 위치에 판단을 해서 매매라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래서 내가 이제 생각을 했을 때는 초보자분들이 어, 박스장 또는 횡보장에서 당하는 이유는 일단은 기준이, 매매 기준이 너무 이제 좀 애매모호하고 불확실하다 보니까 이래 털리고 저래 털리고 할 수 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.
그럼 매매 기준이라는 게 진입이나 뭐 청산 자리를 기준으로 말씀하시는 건가요?
네. 그렇죠. 기준이란 거는 세 가지가 있지. 진입, 손절, 청산이잖아. 어, 그에 따른 기준이 어느 정도 명확히 있어야 되는 거야. 무슨 말 이해돼요?
네. 대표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기준에 대해서 이제 잡아야 되잖아요.
음, 네. 음, 네.
그럼 매매 전에 꼭 해야 할 습관처럼 그런 기준을 잡는 습관 같은 게 있나요?
음. 나는 무조건 이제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일봉을 먼저 체크를 해요.
늘 저번에도 얘기했었다시피 일봉을 먼저 체크를 해야지만 전반적인 오늘의 시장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가겠다. 예를 들어서 일봉은 이제 종목별로 다 봐야겠죠. 나스닥, 뭐 골드, 오일, 유로 뭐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어느 정도 레인지를 잡고 나면 나는 이거를 나만의 수치를 따로 메모를 해놔요. 그러니까 메모장 같은데 핸드폰이든 메모를 해놓고 오늘의 저점 일 차, 이 차, 삼 차, 뭐 저항 일 차, 이 차, 삼 차 이렇게 나 혼자 종목별로 써놓거든요. 그리고 분봉을 봐요. 분봉을 보는 이유는 뭐 같아요?
이제 진입자리 잡으려고요.
그치. 말 그대로 디테일하게 진입, 손절, 청산 자리를 잡기 위해서 분봉을 보는 거야. 그러니까 일봉은 말 그대로 거시적인 거를 좀 보려고 하는 거고, 분봉 같은 경우에 좀 더 디테일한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이제 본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세 번째로는 이제 뭘 봐야 되겠어요?
지표요.
그렇죠. 경제지표. 어, 오늘의 경제 지표를 무조건 체크를 해줘야 돼요. 특히 별 세 개짜리, 어, 예를 들어서 금리 발표라든지, 그러니까 원유 재고량 발표라든지, 비농 부분이라든지, 어, 직접적인 어, 주가의 영향을 당장 바로 줄 수 있는 특히 미국 지표들이 되게 중요해요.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그 외에 이제 내가 오늘 몇 계약 정도 매매할 것인지 계좌에 대해서 또 체크를 해야 되고, 어, 그리고 이제 내가 오늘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이고 어디서 손절할 것이며, 그리고 손절했을 시 또는 청산했을 시 그 다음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, plan B에 대해서도 짜야 되겠죠. 근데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 앞에 것들이 먼저 되고 나서 마지막에 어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정리하는 시간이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
네.
여러분, 미국 뉴욕 증시가 지난 금요일 돌연 급등을 했습니다. 연방준비제도가 긴축 속도 조절을 논의할 것이라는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 이후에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게 된 건데, 다만 물가 고공행진이 여전한 상황이어서 추세적인 반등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한다는 관측이 많습니다. 지금까지 발표된 뉴욕 증시 기업들의 삼 분기 실적은 시장의 예상을 크게 하회하지 않았습니다. 그만큼 나스닥 지수의 상승 여력은 충분했고 앞으로 있을 빅테크 기업 실적 발표에 영향을 크게 받을 것으로 전망되는데, 관건은 물가로 보여집니다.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에는 미국 삼 분기 지디피 물가지수 발표가 있고, 시월 이십팔일 금요일에는 미국 소비지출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. 이 지수가 예측치에 비해 얼마나 선방해주느냐에 따라 금리 인상폭이 조정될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하지만 여러분은 여전히 금리는 상승 추세인 것을 꼭 인지하시고요. 지난번 말씀드린 dead cat bounce와 같은 유형에 조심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골든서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